어, 요렇게 문장이 딱 돼 있어요. 훑어보는 거야, 이거는. 그지? 첫 번째 요거죠? 보이는 게 너가 지금 누가 누구한테 쓰는지 잡아야 돼요. 일단은 너가 쓰는 사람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수신자한테. 너가 한 달간 어디 갔어, 그지? 이렇게 보이죠?
네.
absence가 뭐야?
그거.
그거죠. 그렇죠. 너무 훌륭해요. 맞아요. 바로 그거였어요. 야, 요거는 안다, 그죠? 그죠?
네.
이게 뭐예요?
결석.
그렇죠. 그러면 없다는 거죠. 부재라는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보면 돼요. 이 반대말이 present잖아요. 출석했다는 거 아니에요. 있다는 존재라는 개념이죠. 그렇죠. 좋아요. 너무 훌륭합니다. 없어. duty가 뭐죠?
의무.
어, 일이죠. 일. 쉽게 얘기하면 어떤 일이에요? Hand over. Hand가 건네다잖아요. 주는 거예요. 뭐를요? 네 일을요. 그게 네 임무인데. 너 없었어. 그게 너 일이었어. 그지? 그 다음 뭐야? 근데 실망했어. 안 줬겠네요.
네.
뭔 말인지 되죠? 어, 그 다음 어디 있어? 어. 왜, 왜 실망했어요? 각 안에 같은 문장이니까. 안 줘서 hand가 giving으로 바뀐, give로 바뀐 거 아니에요. 그지? 그죠? 뭐를, 이거를. 그 뭐 누군가에게, 그지? 그 다음에 여기로 가는 거죠, 바로. 자, 어, failure가 명사잖아. 이걸 이제 잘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요거 동사하는 거 실패하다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동사하지 못하는 거. 오케이, 동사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건 여기 주어가 올 거 아니야, 이렇게.
네.
당연히 이게 동사처럼, 이게 만약에 failure면 동사하는 것에 실패 이렇게 하지 말고 동사하지 못하는 것, 동사하지 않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 필요도 없겠다. 동사하지 않는 것 이렇게.
네.
응? 네 일을 fulfill하지 않는 것. 이거 뭘까요? 이행하다 이런 느낌이겠죠. 그죠? 이행하지 않는 것. 이행하지 않아. 그럼 어떻게 돼요? 더 심각한 조치가 취해져. 이게 뭐 하는 걸까? 예. 뭐 하는 걸까? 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돼요. 그럼 그저 요 정도 했으면 거의 뭐 세 개는 나가리 됐을 거예요. 그지? 이렇게 되겠죠? 어, 요거 하나 나가리죠. 이미 갔잖아요. Took 했잖아.
네.
Will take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가리죠. 목적은 이게 빠르게 목적 대의파악 중에 목적은 예, 우리가 어려운 게 목적은 다 읽고 볼 필요도 없어요, 사실. 목적은 그냥 계속 보면 돼, 이렇게. 그 대의파악 중에 제목, 주장, 요지. 요 정도만 객관식을 안 보는 게 좋아요. 여기서 요지는 선다가 한글로 돼 있습니다. 요거는 다 영어로 돼 있어요. 오케이? 요거는, 요거는 어, 안 보고 본인이 제목을 쓰고 본인이 주장을 쓰고 요지를 써서 보는 게 맞고요. 목적은 바로바로 보고 팍팍팍팍 하면 돼요.
음.
오케이?
네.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새로 생긴 유형이 하나 있어요. 요것도 작년에 처음 시작한 거예요. 밑줄 요지라고요. 어, 자히스토리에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자히스토리 옛날 거를 묻기 때문에 함축적 의미 파악이라는 뭐 이름으로 나오더라고요. 쌤, 그러니까 밑줄 요지 이렇게 얘기해요. 밑줄 쳐놔가지고 그거 알아내라고 하는 거. 어쨌든 저거예요. 자, 계약 해지 통보는 아니죠. 왜요? 다음번에 더 심각한 조치를 할 수가 없잖아. 이걸 하면, 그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상 요구 이거일 수도 있겠다. 그죠? 경고일 수도 있겠다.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아니겠다. 알려주세요라고 나와 있겠지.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면서 어느 정도 잡히, 그런 키워드들이 잡히는 게 빨리 봐야 돼요. 명사의 덩어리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볼 때 아까 전에 그 의식의 흐름 있잖아. 의식의 흐름. 봐봐. 쌤 볼 때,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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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영어로 지문을 볼 때 이렇게 보잖아. 자, 그러면 지금 우리는 주어가 어디 있고 서술을 하고 있지만 이렇게 보여. 딱 보잖아? 어, 한 달 갔네? 어, 근데 이게 지 일이네? 이렇게 보인다고.
음.
이렇게. 그러면은 빈칸 빈칸에 쌤이 모르는 단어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접근하는 게 뭐냐면 하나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막 해석하려고 하는 그런 게 좀 있긴 있어요. 안 되면 불안해하는. 그 과정이 필요도 하겠지만 쌤이 중간에 잘 해석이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원어민이 가지고 있는 어떤 뉘앙스가 있다고. 근데 대충 그게 파악이 돼. 아, 이렇게 쓰는구나. 쌤도 공부하면서 독해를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쭉 보인단 말이에요. 어, 이거 안 해서 그랬구나. 어, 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겠다는 거구나. 라는 게 나중에 보이게 될 거예요. 한번 이렇게 쭉 본 다음에 선다 보고 다시 봐요. 선생님이 본 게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 번 더 보는 거죠. 조금 더 빠르게. 그지? 그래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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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막 흐름이 바뀌었다고. 자, 봅시다. <laughs> 자, 이거 좀 빨리 갈게요. 너 갔어. 리, 자, 이, 이게 같이만 돼. 지금 leave가 명사인 거를 알아야 돼. 맞나요? 동의 가능할까요? 오케이. 그리고 이게 leave 뜻 안에, leave 안에 휴가라는 뜻이 있다는 걸 아는 사람들은 드물어요. 당연히 그걸 외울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한번 보면 돼요. 한 달짜리인데 없었어 이 말 아니야. 요것만 캐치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없었어요.
이게 목적어죠? 그거를 떠났어. 그러니까 take a leave죠. 휴가 떠났다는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분사구문이잖아요. 어, 시, starting, 시작해서 이 말이에요. From A to B잖아요. A에서 B까지. 그지? 오케이. 전달 가능할까요? 오케이, 좋았어요. 한 달짜리. 뭐 해석할 필요가 없죠, 이거는. 그 다음. 자, as입니다. 어, as는 너무나도 다양한 뜻이 있죠. 접속사로 쓰이면. 크게 두 가지예요. 뭐 하면서 아니면은 뭐 때문에. 이게 뒤에 갖다 붙으면은 양태일 경우도 있어요. 양태. 양태 조금 이따 설명할게요. 양태 언젠간 설명할 날이 있을 거예요. 이거 끝나기 전에 그 안에 양태가 보니까 한테 보이더라고. 어, 그때 해드릴게요. 자, 그것은 그것은 귀찮겠죠. 이거 다 표시해주면서 가는 게 좋아요.
네.
한 달짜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은 보통 뭘 그것이 왜 계속 그것이야. 이걸 왜 체크했어? Part 하나의 부분이었어요. 네 일 중에. 아, 오케이. 너가 진짜였구나. 너 가짜였구나. 너 가짜였구나. 이렇게 되겠죠? 동사하는 것이 한 부분입니다. 뭐의 한 부분? 네 일의 한 부분입니다. 됐죠?
네.
동사 뭐 하는 거야? Hand over 건네주는 거야. 너의 일을. 누구에게요? 너의 팀 멤버들에게. Obviously. 명백하게. 그지? Hence가 뭐예요?
네.
너무 훌륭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읽히죠? 미안해요. 자, 자, 봐봐요. 요거 잠시 밑에 빈칸 있으면 정리해 주세요.
네.
<clears throat> 대표적인 거예요? 우리 연결어 추론 문제. 연결어 추론이 안 나옵니다, 지금. 연결어 추론이 빠진 거예요. 연결어 추론이. 근데 나올 수도 있어요. 이제 빠진 지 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뭐 however냐 뭐냐 지금 자히스토리 보면 문제 나오죠, 그거. 그게 지금 이제 작년부터 안 나왔다고. 모의고사에선 나왔는데 평가원 지문에서는 안 나왔어요. 수능을 출제하는 곳에서는. 그러므로죠. 오케이, 좋았어요.
그러나는 뭐가 있어요?
However,
좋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또 당연히 but이 있겠죠? 그렇죠.
네.
좋아요. 요게 있어요. 요거 충격받지 마세요. 안 받을 수도 있어요. Though. Though 뭐예요? Though. 원래 어떻게 쓰이죠?
오월 일일.
그때 품사가 뭐예요?
전, 접속,
아, 그렇죠. 접속사. 접속사죠. 그러면은 요게는 이제 다 쓰고 알려드릴게요. Still도 있어요. 그러나 당연히 요거 있겠죠. 지금 얘들의 품사는 뭘까요? 명칭부터 잡을게요. 명칭 요렇게 저는 요렇게 씁니다. 연결어라고 쓰고요. 어떤 선생님은 연결사라고 씁니다. 같은 개념이에요. 어떤 선생님은 접속부사라고 씁니다. 됐어요? 가장 정확한 어떤 접근은 요거예요.
음,
품사가 뭐예요?
부사.
부사예요, 얘들은. <laughs> 아시겠죠? 부사예요, 부사. 부사예요?
네.
아시겠죠? 접속사 아니에요? 부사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부사예요. 그러니까 얘가 나왔다고 문장 두 개가 돼야 된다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아시겠죠? 좋았어요. 얘들은 부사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는 거죠. Though가 접속사일 때는 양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지만 부사로 쓰이면 그러나로 쓰이는구나.
음,
그 선생님 요거 요것만 다섯 개만 딱 머릿속에 있으면 이, 뭐 이거 이외에 안 나올 거야, 아마. 연결어 추론 문제는. 아, 써야 되나? 음, 혹시 요거 본 적 있어요? 이건 알죠? 미안해요. Nevertheless하고 never 대신에 no를 쓰기도 해요. Nonetheless. 처음 보나요 혹시?
네.
어, 좋아요. 요거 연결어예요? 접속부사? 약간 역접의 느낌이 있습니다만 양보의 느낌이 더 강해요. 그럼에도 뒤에 뭐 나올지 알겠죠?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독해 수업이 아니라 거의 종합 수업인데 거의. 그지? 어. 아예 필요하니까. 그쵸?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죠?
네.
어. 감사합니다. 자, 그러므로 어, 매우 실망이었어요. 그죠?
매우 실망을 줬습니다. 얘도 가짜구나. 느낌적으로다가. 뭐 한 것이? 이거 한 것이. 그지? Discover, 발견하다죠. 그죠? 알게 된 것이. 알게 되니 굉장히 실망스러웠습니다. 뭘 알게 됐어요? 목적어를 또 알게 됐겠죠. 왜? 얘가 어쨌든 동사에서 왔잖아. 그죠?
네.
그쵸? 뭐요? You went on the leave. 휴가 갔어. 뭐 없이 갔어? 그렇게 안 주고 간 거야. 그들에게, 아까 팀 멤버에게 어떠한 정보도. 아이오디오. 됐죠? 좋아요? 뭐에 관한 정보요? 프로젝트에 관한 정보요. 계속 이러죠. 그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인데요? 네가 하고, 이거 doing이잖아요. 그냥 handling 다루고 있는. 그지? 당연히 이게 목적 없어야 되겠죠. 구조적으로 표, 표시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도 표시를 한번 해보자면 이렇게 이렇게 끝. 그죠? 좋아요. 그 다음이 얘. 너도 두 개 있어라. 그지? 이렇게 되겠죠? 음. 하고 여기다 가르다 보다 이렇게 되는. In turn. In turn은 차례로 첫 번째. 결국. 그 다음 또 따라서 이렇게 쓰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in turn. 결국 좋다. 결국. 그 결과 이 너무 좋다. 결국. 야, 이거 문제 내기 너무 좋네. 이런 거 이제 약간 이제 문제를 만들다 보면 병이 생겨요. 아이, 좋아, 이거. 공부해야 되겠구나, 이씨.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은 이런 거요. 연결어 붙어 있으니까 이거 빼서 어, 문장 삽입 만들어야지. 이렇게. 이런 게 보이는 거죠. 본인이 이제 그렇게 보일 수 있으면 참 좋아요. 너의 뭐가요? 부주의함이 led to 이어진 거예요. 만들어낸 거예요. Unfortunate delays. Delay를 만들어냈다고요. 연기 지연을요. 그렇죠? 어디에? 그 프로젝트에. 됐죠? 자요. 야, 같은 거죠. 봐봐요. Lead 말고 lead to예요.
네.
Lead to. Cause. 그쵸. 많이들 쓰죠, 이거. Bring about. 그리고 result in, 요렇게. 이거 교생 실습 나가면은, 그죠? 무조건 쓰는 거야. 자, 외워야 돼. 그지? 얘가 원인이야. <laughs> 너는 결과인 거야. 이렇게. 주어고 목적어고, 그지? 그래서 뭐 야기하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주어 때문에 목적어가 발생해요. 이렇게. 주어 때문에 목적어가 발생해요. 선생님은 그렇게 해석해요. 주어가 안 하고 주어 때문에 목적어가 일어났어요. 이렇게.
그 너의 부주의함이 어 뭐예요? 불행한 연, 연기를 야기시켰다. 이거보다 너의 부주의함 때문에 어, 이런 불행한 연기가 일어났다. 이렇게 가는 게 낫겠죠. 지연이 생겼습니다. 됐죠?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 이제 조치를 취해주세요. 어떻게 할 겁니까? We are sure. 혹시 저게 be sure가 저 몇 형식이에요? We are sure는?
일형식.
일형식이에요? sure의 품사가 뭘까요?
확신.
확신? 확신하는?
확신하는.
확신한 형용사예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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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 certain 넣어도 돼요. certain, certain 넣어도 됩니다. 그 certain이 어떠한 확신하는이죠. 맞죠? 형용사죠. 그러면 이게 이 형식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게 있어 또 영어에. 아, 미쳐버리는 거예요. 형용사가 나와요, 이렇게. 그지? 그럼 이거는 우리가 흔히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얘기하면 어렵고, 음, 이렇게 하죠. 보어예요. 근데 예를 들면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볼게요. proud라고 해볼게요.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자랑스러워하다죠. 근데 의미적으로 목적어가 있어야 될 것 같죠. 뭘? 이렇게 물어보고 싶잖아요.
음,
형용사인데 목적어가 있어야 될 것 같다고요. 그럼 명사가 바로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be proud 뒤에 뭐가 와요?
오.
이해되죠? 어, 너무 훌륭해. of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목적 빡 온다, 그렇게. 근데 절이 올 때도 있겠죠. 그죠? that절이 오는 거죠, 이렇게.
음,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선생님은 이렇게 봐요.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얘가 목적어를 취해, 이 자체가 라고 보는 게 일반적인데 선생님은 이거를 어떻게 본다? 타동사화 시키는 거예요. be sure를. 그냥 너는 그냥 타동사야. 응? 우리는 확신해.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좋았어. 뭐를? 이거를. 됐죠? 오케이, 좋아요. 자, you, 마찬가지예요. aware. 품사가 뭐예요? 인식하는 형용사. 그지? 요거 본 적 있어? Be aware of 본 적 있어 혹시? 주어가 인식합니다. 뭘? 명사를. 그때 of가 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that절이 올 때는 of가 사라지고 that절이 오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 그러면 선생님을 어떻게 처리한다고? 야, 너는 타동사. 어, 너 타동사. 씨. 됐지? 야, 또 목적 또 나와. 오케이? 오케이?
Be aware, be aware 자체가 recognize, recognize, 인지하다.
네.
어. 야, 우리, 우리는 확신해. 너 알고 있었잖아, that 이하를. 어, during, 어, 자, 갑자기 안에 전명구 나오네요, 이렇게. During one's absence from work. 일에서 부재가 생기는 동안 말이야. 응? 생기는 동안 말이야. 어, 회사가 이렇게 되겠죠? 어, cannot afford to put. 동사할 여력이 없다죠. Put이네요. 어떤 일이라도 on hold, put 목적 on hold. 어떤 느낌일까요? 봐봐요. 정확한 해석이라는 건 없어요. 내가 하는 해석이 정확한 거야. 본인이 하는 해석이. 명사를 뭐 하는 걸까요? 이런 느낌 들죠? 유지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런 느낌이 드는구나. 혹시 안 들었어요?
아니요.
이런 느낌, 이런 비슷한 느낌이 들었죠?
네.
그러니까 요거를 동사다로 해석을 하면 돼. 누가 없어. 없는 동안, 그지? 응? 누가 없는 동안은 회사가 어떤 일을 유지할 여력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 그거를 네가 알고 있었다고. 우리는 확신해. 너 알고 있었잖아. 한 사람 빠지면 이 일 힘들다는 거. 너 알고, 그러니까 어 이거를 알고 있었다는 걸 안 게 괘씸한 거죠. 그쵸?
네.
안 채로 그냥 갔다고? 이렇게 되는 거지. 좋았어요? 아, 이게 조치를 해달라고 그러니까. 뭐, 그 다음 뭐 어떻게 할 거냐고. 자, 또 보자고. 아, 이제 접속사 나왔어요. 컴마가, 컴마가, 뭐야, 이거? 아유, 아, 이건 미안해요. 이거는 이렇게 흔히, 어, 회화에서 많이 나오죠. You know, 그지? 이제 빠진 거죠. 알다시피, 어떠한 업무의 손실. 뭐로 인한 손실? Because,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그죠? 요러고죠? 건네지 못한 거예요. 일을요. 업무를 건네지 못한 것 때문에 발생한 업무 손실. 됐죠? 이렇게 해석되죠? 네. 좋아요. 손실은 is a serious problem. 굉장히 심각한 문제. 됐죠? 음. 좋아요. 자, 그 다음. 자, 이 편지는요. 마지막 뭐예요? 경고. 아, 끝났네. 경고하려고 쓴 거죠. 그죠? 요거만 찾았으면 끝났네. 그지? 자, regarding이 무슨 뜻일까요?
어, 이거를 선생님이 저번에 요렇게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기억나실라나요? 분사적 전치사. 분사인데 전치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음. 컥컥 막히잖아. Regarding. Regard는 여기서 계속 뻗어나가려고 한다고. 여기다로 뻗어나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맞죠? 동사의 뜻이 이게 있어요. 그지? 간주동사로 쓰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어, regarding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 동명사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장에서 주로 이렇게 훨씬 더 많이 써요. regarding 자체가. 뒤에 당연히 명사가 나오겠죠. 그 명사와 관련하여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네.
좋았어요. 어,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너의 뭐한? 무책임한 행동이요. Deviant 넣어도 되겠다. 그죠? 아까 배웠던 거?
네.
어, 좋아요. 마찬가지죠. 네 일을 이행하지 못해. 이게 주어죠. 그죠? In the future. 미래에 하지 말고 우리나라 말 중에 좋은 말 있어요. In the future를 쓰는. 장차 혹은 앞으로 이렇게 쓰면 되죠. <laughs> 있는 그대로 막 해석하려고 안 해도 된다. 자, will not be tolerated. Tolerate가 뭔 뜻인가요?
인내하다.
어, 좋아요. 참다죠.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방금 해석됐죠. 우리 이거 이렇게 해석하자 그랬죠.
네.
봐봐요. 해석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학생들이 이렇게 해요. 하지 못하는 것이를 붙이겠죠. 주어니까. 인내되어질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선생님 수동태 보면 이걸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이렇게 하지 못하는 것을 이걸 능동으로 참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간다. 그리고 그거는 아까 또 나, result 나왔네? 그지? 어떻게 쓴다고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이런 일이 있을, 생겨날 수도 있어요. 이 말이지. 그죠?
네.
자, 이제 목적어가 필요해요. result in에. 그 목적어는 뭐예요?
어, take.
가 아니라 그렇죠. 그 must는 뭘까요?
의사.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석해요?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되겠죠. Take action, 조치를 취하다. 우리가 조치, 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가 조치를 취하게 될 겁니다. 어떤 조치요? Severe action. 심각한 조치요. 됐죠? 좋아요. 아까 전에 봤던 그 put 명사 on hold 정확한 뜻은 뭐냐면 보류하다라는 뜻이에요.
정확한 뜻이에요, 이게. 아까는 의역상 한 거고요. 됐죠? 이거 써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어, 요 부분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요거. 이제 두 번째 나왔죠? 종종 계속 나올 거예요. 신기하게도 쌤이 저번에 수업한 게 설명을 계속 물리고 나오네. 의도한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의도한 거 아닙니다. 쌤 이렇게 치밀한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이거 나중 되면은 되게 실망할 수도 있겠다. 어, 저 쌤은 말했던 게 바로 나오네 했는데 나중 되면 막 중구난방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리고 그 다음 정답이 안 나오는구나.
네.
오케이. 어, 선생님한테 한 오 분만 시간 줄 수 있어요?